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알려드림입니다. 우리 동네 클라쓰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출퇴근하시나요? 버스? 지하철? 자동차? 혹은 뚜벅이? 저는 대학생 시절부터 지금까지 쭉 지하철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출퇴근길 지옥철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출퇴근 지옥을 해결하고자 최근 국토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광역교통 보완대책을 내놨는데요. 오늘은 광역교통 어떻게 보완되는지 샅샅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신도시는 자연 발생적으로 도시가 형성된 것이 아닌 계획적으로 들어선 도시인데요. 한마디로 없다가 턱 하고 생긴 도시입니다. 그래서 교통편이 불편한 곳이 은근히 많은데요. 대중교통 혼잡도 최고 중에 최고는 한강신도시, 주변 아파트가 많은 김포 골드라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실제 김포 골드라인은 타 지하철보다 훨씬 높은 혼잡도인 이백사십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일명 골병라인이라 불리는 악명 높은 김포 골드라인. 얼마 전엔 사람이 쓰러지기도 했는데요. 김포 골드라인은 개통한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말까지 약 백오십일 건의 안전사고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어지럼증, 쓰러짐 등 극심한 혼잡 때문이었다고 하네요. 문제 해결을 위해 여러 대안책이 제시되고 있는데요. 대중교통은 꼭 육로로만 다녀야 할까요? 아니요. 물길에서도 달릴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김포 골드라인의 대안책으로 사십 인승 이상 수륙 양용버스 도입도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 수륙 양용버스는 김포를 출발해 한강공원 선착장까지는 한강의 물길을 이용하고 한강공원부터 인근 지하철역까지는 도로를 이용하는 방식이라는데요. 하지만 시속 십오 킬로미터라는 점이 바쁜 출퇴근 시간의 최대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물길과 육로 간 환승 없이 직결로 운행할 수 있는 점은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밸런스 게임. 혼잡도도 높고 사고 위험도 높지만 빠른 지하철 브이에스 시속 십오 킬로미터지만 혼잡하지 않고 사고 위험도 없는 수륙 양용버스. 음, 저는 일 분 일 초가 중요한 출퇴근길에선 아무래도 지하철을 택할 것 같은데요. 수륙 양용버스가 과연 교통수단 혼잡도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실제로 김포에서 출퇴근하고 있는 동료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아, 저는 당연히 수륙 양용버스요. 그 김포 골드라인은 진짜 안 타본 사람은 모를 겁니다. 진짜 골병 라인이고 어, 빨리 차라리 돈을 모아서 빨리 회사 근처에서 출퇴근을 하고 싶어요. 진짜 오늘도 퇴근하고 타야 되는데 벌써부터 아찔하고 너무 힘듭니다.
수륙 양용버스는 사십 인승밖에 되지 않고 속도도 느려 교통수단으로 적합하지 않다는 말이 많았는데요. 또 다른 수상교통수단 대안책으로 리버버스가 나왔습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라는 리버버스, 일 회 수송 가능 인원이 이백 명 내외로 가격 대비 수송 능력도 월등하다고 합니다. 출발 지점인 행주대교에서 여의도 선착장까지 이십일 분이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꽉 막히는 도로 위 숨막히는 지하철을 이용하는 것보다 빠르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김포에서 여의도까지 약 이십 분. 가능한 걸까요? 실제 이동시간을 계산해보면 김포에서 행주대교까지도 꽤 거리가 되기 때문에 셔틀버스를 이용해야 합니다. 행주대교 남단에서 리버버스를 이용해 여의도까지 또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은 이십 분 그 이상으로 소요될 것 같은데요. 육로가 아닌 물 위를 가로지르는 대중교통, 과연 대안책이 될 수 있을까요? 국토부 대광위는 김포뿐만 아니라 여러 신도시에서도 교통수단을 마련 중인데요. 주민들의 이동 편의성 개선을 위해 감일지구, 위례지구, 미사지구 등은 노선의 시내버스를 늘릴 예정입니다. 이번 보완대책을 마련한 하남 감일, 미사, 위례지구는 서울 동부권역과 지리적으로 가까운 곳인데요. 도로정체, 높은 버스 혼잡도 등으로 교통 불편이 큰 지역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감일지구는 인근 도시철도를 연계하는 시내버스를 늘릴 예정인데요. 삼 호선, 오 호선 오금역을 경유하는 시내버스의 노선을 조정해 감일지구를 경유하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위례지구는 위례 북부지역과 삼 호선, 팔 호선 가락시장역을 연계하는 시내버스 신규 노선, 위례 남부지역과 팔 호선 남위례역을 연계하는 순환형 시내버스 신규 노선을 각 한 개씩 운영합니다. 양주, 옥정, 회천지구는 인구가 많아지면서 지속적으로 광역교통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해 하반기에 옥정지구에서 회천지구 내 위치한 덕계역으로 운행하는 마을버스 신규 노선을 만듭니다. 덕계역과 광역버스 정류장을 연계하는 DRT 버스를 올해 열 대에서 내년 열다섯 대까지 늘린다고 하네요. 여기서 잠깐, DRT 버스는 무엇일까요? 바로 수요 응답 버스를 말하는데요. 일정한 노선이나 운행 계획표 없이 탑승을 희망하는 시민이 스마트폰 어플로 호출, 예약, 결제까지 한 후 가까운 정류장에서 승하차할 수 있는 교통 서비스를 말합니다. 버스를 기다리지 않고 탑승 희망하는 시간에 맞춰 교통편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 되겠네요. 여기서 두 번째 밸런스 게임. 버스는 없지만 부르면 바로 오는 DRT vs 디알티는 없지만 배차 간격이 십 분 간격인 버스. 음, 저는 버스는 없지만 부르면 바로 오는 디알티를 선택할 것 같은데요. 출퇴근처럼 혼잡한 시간에 DRT 버스를 투입하면 지하철 혼잡도도 낮출 수 있지 않을까요? 과천지식정보타운도 사 호선 정부 과천청사역을 운행하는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를 증차할 예정인데요. 대중교통 사각지대로 꼽히는 수원 광교신도시는 광역버스 노선의 출퇴근 시간대 전세버스를 각 일 회씩 늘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출퇴근 지옥을 해결해줄 광역교통 보완대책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이 방안들이 실제로 보완책이 될 수 있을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